요.
됐다. 11 됐어요.
내 깃발 봐봐요. 개싸구려 깃발.
매쌤 여기서는 그거 마이크 켜셔도 괜찮아요. 이제 뭐 저희밖에 없어서 갈게요. 풀링.
Yes.
2, 1.
우리의 목표가 톨 다고르에 갇혀있네.
아, 맞아. 있네. 안 발랐다. 잠시만.
최근 탈옥 사건, 감옥 하층부가
지능 있네.
하, 나도 하나를 살게요.
혼란스러운 상황.
두루마리 뭐 그 계속 그래 뜯는 거 보니 가슴 아프네.
이걸 유리하게 활용할 수 있겠지.
아유, 괜찮아요. 얼마 안 해.
꼭대기층으로 이동하게.
5만 다 나갔다면서.
거기 감독관이 있을 것이다.
지능은 제가 쓸게요. 저 지능 사는 거 많아요.
놈에게서 열쇠를 빼앗아 우리 요원들을 풀어주게.
아, 나이스. 탱커가 있네. 써야지 그러면은.
걸리적거리는 놈 모조리 없애도 좋네.
그러니까 한 명당 한 개씩 분담을 해요. 저는 한
뒤에 오면은 풀링 좀 아, 내가 보고 있어.
18단 하는 이상 안 해요, 진짜.
멀리 갔다 저거.
등산하자고 해갖고 그 try, 도전하는 try 아니면 저는 안 편이라가. 안 그러면 비싸갖고.
뒤에 온다.
악사사축. 태풍 나이스. 내가 도발.
어, 나이스. 저거 나이스. 다시 도발. 경로가 아주 좋았다. 도발 경로가.
예. 여유대금 저런 걸 봐드려야 되는 게 맞는데.
뒤에 거 신망.
나이스.
깔끔했다 이 정도면.
물방이었구나.
2,
트롤,
물방 없어요?
1.
아, 트롤. 가요, 그냥.
아까 세계 가서 호로롤로가 안 줬어요?
생각하여 안 받았네. 법사 있는지도 몰랐어요.
그럼 칠까요? 칠까요?
아, 이때 아니 이따 이거 끝나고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예, 좀 따, 좀 따.
아, 이미 쳤어요. 아, 안 쳤구나.
아, 북 제가 쓸게요.
아, 난 물방 줄까요?
아, 함정 보실걸. 아, 맞다. 물방 물어봐도 물방 있어요 혹시?
나 물방 불림이 있을 것 같아. 아까 <laughs> PVP 해가
제가 있죠 먼저.
불림이 있을 것 같아. 좀 더 불림한테 받으면, 아, 없으면 그냥 없는 대로 하면 돼요. 정 안 되면 생선 깔면, 생선은 또 한 덩어리 더 사놨어요.
비싸잖아요.
그렇죠.
아유, 신유님은 그냥 생선 사셔야겠네.
그렇죠.
생선 좀 쓰셔야겠다.
근데 그것도 어지간하면 잘 안 쓰잖아요. 저 생선. 전에 한참 쓰다가 잘 안 쓰잖아요, 요즘.
어, 신유 너무 많은데? 예.
한참 쓸 때는 방구가 틈을 안 줘갖고 진짜 많이 쓴 건데.
네.
너무 안 좋아. 참. <laughs> 근데 솔직히 폭군 아니라 덜 아프다.
그러게요.
누구예요?
쌈마스
악사네? 업스 비추 크립 잘 썼다.
쓰리. 괜찮네. 아, 길은 괜찮게 하는데.
욕하는 것 같아. 욕하는 것 같아. <laughs>
아니, 괜찮. <laughs> 아이디가.
아,
아, 근데 악사님 아까 로고 보니까 딜은 좋은데.
다음 됐죠.
뭔가 아쉬웠어. 알았어. 우리가 뭐 누구 평가할 정도는 아닌데.
아, 누가 내 로고 봐도 욕할 거야.
예.
저 신기 씨발 왜 로고가 다 파란색이지?
하!
<laughs> 진짜 그 말할 거예요. 이거 손님 팝 안 가면 이 로고 신경 안 써도 되는데, 아, 그놈의 손님 파 때문에 나도 막 왈가부활하면서 힐딸 치기가 귀찮단 말이야.
그쵸. 내세는 껍질인가? 네.
이 손 안 쓰겨 그냥.
선생님, 그 열쇠 있어요?
네, 네, 물론 있죠. 그것 준비 다 해놨어. 무조건 20개 넣어놔요. 문제는 여기 문 여는 게 5초라는 것이.
대상부터
전사 충파만 돌려줘도 진짜 전사로 점수 높게 올라갈 것 같아.
그러게.
감사해요, 분리.
아,
코르거스, 왜 하층부를 침수시켜 저
충파만 돌려주면 안 되나?
감금 좀,
아니, 충파 너프 버전 스킬을 하나 해갖고
귀찮은 쥐새끼들을 입사시키지 않은
감금
스턴 2명만
것이냐?
좀요.
걸리게 해도 상관.
설명해라.
용서를 여군주님. 제 부하들이 곧 상황을 정리할 테니 걱정 마십시오.
세게를 많이 안 뜨나 보다. 그쵸?
그 약속 꼭 지키거라. 아님 너와 저 쓰레기 놈들을 함께 수장시키는 게 신감독관의 첫 임무가 될 테니.
불림 차단했고, 악사도 차단했어요.
예.
다른 사람 봐야 돼. 뭐, 왜 이리 아파?
뒤에 돌.
왜 이리 아파?
돌, 돌, 돌.
아, 와, 라스타칸 장신구 방금 줬더니 만피 된 거 알아요? 근데 쐐기는 라스타칸보단 도화선이 맞는 것 같아. 필요할 때 쿨기 써갖고 heal up 하는 게 맞지. 이거 급사 살리는 건 좋은데 그 이상 안 된다.
아, 이거 개죠. 나도 감사합니다.
차단, 차단, 제발, 차단, 제발.
잡았어, 잡았어.
불리면 주말에 시간 없죠. 아예. 저는 없다고 들은 것 같은데 그냥 물어봄.
저도.
정해야 합니다.
피크.
유감.
무적 여기 쓰면은 위에 올려나?
아니요, 안 올 것 같은데요.
모를까 그러면?
바짝 붙으려면 바짝 붙을 거고 뒤에 잡을 건 말 거고 그거 말해줘요. 저 일단 안 갈게요. 로머가.
저 얘네 무서워서.
저 공속이 빨라가 괴저가 너무 빨리 차요. 망치.
네.
저 문 열고 있을게 좀 버텨요.
네. 네, 덥긴 하네요 지금.
붙어서 그런가?
해골징에 그거 망치 한번 던져주세요.
그아.
망치 없나?
해골지기 망치?
그거 없나 보다.
잠깐, 그 아까
이번 주 왕노 클리어하는 거 불가능입니까?
아니? 왜요?
아니요. 저희 할 뻔했어요. 장난쳐서 그러지.
아, 왜 이렇게 힘들지?
혼자 19단 그런 거 다니니까 될 리가 있나.
제가 아는 그 보기님하고 같이 하니까 할만하던데.
저, 저 억울해졌습니다. 빨리 저 좀 변호해주세요.
씨. 아니 갈 수도 있지 그거.
그러니까 말이야.
야, 이게 이렇게? 아, 불편합니다.
삶이 사람이 매수당하기 쉽더라고. <laughs> 차라.
아, 왕노 어렵네.
트럴님 버텨줘. 아, 눈 따고 있는데.
눈 따는 거 보니까 톨다 그러신 거.
예.
아, 두 번 다시 이장 신고 안 써야겠다. 지능 50 더 쓰고 싶어서 썼긴 했는데.
아, 다음 주 뭐지?
다음 주에 힐러랑 탱커 죽어나는 주, 딜러는 행복한 주.
다음 주가 파열, 난다.
아, 저걸 막고 있네요. 안광 쓴다고.
안 가면 못 걷나?
파열 때문에 힘들겠네.
내가 있겠네. 오라시스 하면 될 것 같은데, 안광도.
아, 오라치소. 아, 맞다. 나 오라치소 만들었는데 메카토코 때. 그거 좀 무섭던데요? 그거 미사일 그 뭐고, 폭탄 걸렸는데 내려가갖고 가야 되는 거 되게 어려워 보이던데?
어떤 거요?
내, 그 막 공중에 떴는데 내가 폭탄 대상자 있잖아요. 그럴 때.
공중에 떠는데 폭탄 대상자?
그,
메카토크 이야기야, 메카토크 이야기.
아,
가이님이 그렇게 해서 한번 터뜨렸잖아요.
바벨님도 했는데, 아니, 그거 제가 들었을 때 난 내가 걸려도 어려울 것 같아가, 저거 어떻게 가냐?
네.
그 생각했어. 내일 군마로 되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
이거 어떻게 열까요?
기사는 뭘로 살았어요? 그러고 보니까.
없다. 없는데? 하나 있다. 저 하나 패스할까요, 저거? 패스하자, 저.
드시고 싶으면 드시고.
아니, 저 패스합시다. 하나.
저거,
기사는 뭘로 살았어요? 그러고 보니까.
기사요? 저, 망토에 마부였어요.
그거, 아,
근데 편해요. 난 차라리 이게 더, <laughs> 콩,
자기가 살 수 있는 거 뭐 찾는 게 제일 편하죠.
맞아요.
소금폭발 인간하면 잘라야 되는데, 저거.
네. 방금 아, 그거 씨, 뭐 하나 캣띠 보기 날개 피고 뭐 인사하길래 뭐 하나 캣띠 뭐 원숭이 갖고 푹푹푹 찍고 있었구나. 뭐 세요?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그래요?
예. 근데 막 드라마틱하게 센 건 아니라서.
아, 되게 라스타칸 장신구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그거 전체 치유량만 따지면은 1렘 장신구보다 좋잖아요.
아, 진짜요? 급사를 자꾸 살리니까.
1만 정도.
아, 근데 메카토코 때 진짜 좋아요. 에어본 맞고 무빙 쳤을 때 그 큰 힐을 넣을 게 이 라스타칸 장신구로는 충분히 수렴이 되니까 이건 확실히 좋던데.
그
아, 뒤에 애들 왔네, 잉방 애들.
그냥 개인적인 소감으로는
아.
예,
오버힐하는 거 아니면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죽여.
없어.
패스, 뒤로.
그리고 아까 왕안 갔다 오신 거예요? 왕안이야, 왕로?
왕로 갔다 왔는데 없어, 없어.
뒤에 신망, 도망가는 거. 뒤에부터 잡아줘요, 소고지.
저 친구 참 이쁘게 있네.
이거 강화병 태풍 나이스.
<laughs> 어디 가니?
아이고, 애들 왔네.
아, 참, 트롤 우리 여 사고 났던 거 다음 지구.
예. 다음 주고요.
요 다음 물인데, 드워프가, 아, 요거 일단, 여기, 요 피웅 내 거 다 해놔네요, 일단.
예. 아, 예, 뭔지 알 것 같아요. 예. 오케이, 오케이.
그거랑, 그 다음 드워프 놈들이 피웅을 깔면 도망가서 피를 채웠어요. 그래가 이거 도망 경로를 우회해야 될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끌 당겨오죠, 뭐. 근처로.
<coughs> 다음 무리도 그거라 갖고 그때 우리 드워프 한 마리에 시간 엄청 뺐어요.
예.
이제 드워프 피 없으면 도망갈 거 아니에요. 이때 뭘 밀든가 뭘 해야 될 것 같아요.
신망 넣어놓고 뭐, 계속 하죠. 얘네 빼고 그러니까.
그럼 이제 얘 잡고.
망치 아껴놨다가 콜 할 때 써주세요.
네. 드워프 도망갈 때 쓰면 되나?
예. 지금 망치?
없어. 5초 남았어.
아니, 신망 말고 저거.
<laughs>
폭망.
아, 폭망.
신망은 신망이라고 할 거예요. 제가 신망을 쓰기 때문에.
여기서 사고 났거든요? 여기서?
그래요?
사고는 아니고 되게 오래 걸렸어. 잡는데.
그러면 될 거지. 나무는 다음에 뽑는 게 낫긴 해요. 누가 오겠지?
1분이니까 나무.
예.
피 이쁘게 빼면 되겠다, 이거. 이쁘다, 이쁘다, 피 이쁘다. 한 마리씩만.
아이고, 잘 나왔어.
뒤에까지 잡으면 되겠다.
잘 뒤에 거 신망? 신망을 끝날 쯤엔 다시 돌아오네. 회귀 본능을 일으키네. 친구들이. 뭐야, 이게 걸렸어요?
아, 이 또.
아, 신성한 때문에 잘 안 보여.
들어가라.
매우 좋네. 고기 마덴 방막 완벽하다. 진짜 저 13중 이것도 아픈 데미지인데 이게 절반밖에 안 달라. 근데 이거 내가 너무 속해 커갖고 좋은 거만 먹어. 이건 좀 걱정이다.
<laughs>
다른 탱커 해제 타이밍 이래 안 잡으면 안 되던데. 해보니까 죽어요. 저리 이래 빨리 해제.
말상권 잡고 갈까요? 시간 되긴 한데.
네.
이 안쪽에다가 몰아서.
피용이 뭔 사고를 칠지 몰라가 싫어요. 그리고 여기 네임드 지나갈 때 또 분명 뭐 낼 것 같아.
네. 100%네요.
그리고 요 쫄 잡으면 피용 생기잖아요.
네.
생각해보니까.
그쵸.
아, 나 문 열걸.
아, 아니야, 냄드는 안 생겨. 냄드전 들어가면 안 생겨요.
아, 그랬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전에 됐던 거 성공하나? 얘만 맞는 거?
한번 땡겨와보고. 오네? 되겠네.
내가 또 버렸어.
네. 비교간다.
뭐야, 뭐야.
이렇게 비교 붙이냐, 이거. 비격 들고 있으시죠?
55초. 비격이 이게 나 그러면 안 되는데 제가 버릇 들려가. 하, 마음대로 막 누릅니다. 내 손가락이 내 생각 없이. 레이드 때 그래가 버릇 들려 있어. 저거 한 방이 너무 커갖고 많아.
차단 안 되나?
아, 저 친구, 저 친구, 저 친구. 안 돼, 안 돼.
아, 차단 있었는데. 아까 위조 치고 있고.
아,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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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지금?
에라이.
저 정도는.
됐다. 아, 30번밖에 안 찼다. 저 짱돌 던지는 놈 봐라. 씨, 복사포 오지게 쏘네. 봉, 봉,
이거 어떻게 안 되나?
봉.
다행이다.
봅시다.
잡다 보면 사라지겠죠?
네.
아니야, 북 안 돼요.
아니요, 아니요.
괴저 때문에 무조건 입혔대.
제가 다 해제 볼게요.
네.
딜하세요.
네임드 차단은 보기가 다 보고 쫄 차단을 님들이 다 봐요. 가자마자 그냥 차단 놓고 묶어봐요. 다시 이거 돼야 되는데 안 되면 안 돼.
얘들아. 그래서 독.
에이, 피용이다. 씨.
안 돼. 오, 오. 오, 딱 썼어, 딱 썼어, 딱 썼어, 딱 썼어. 아, 안 돼. 아, 씨발.
20% 더 찼다.
진짜 이것도 설계해야 되는구나.
그러게요. 잡아서 이까지 데리고 와야 되겠는데.
그러니까.
아, 말썽쟁이꾼 여 잡을 것 같다. 실에 빠진 저 옆에 있는 애들 사고 낼.
아, 지금 여기서 이거 잡고 갑시다. 여기 블러드 한번. 어어어. 아, 여기 이거 쳐야지, 뭐해?
잠깐만, 잠깐만, 이거 트롤 하나 빼봐, 하나 빼봐.
이거. 차단 누가 차단했어.
저 잠깐만, 시리 하나 빼봐, 시리 하나 빼봐.
어.
일단 그거보다 시리 하나 빼봐.
아, 이거 어떡하냐?
불림 시리 하나 빼봐요. 저 보스 옆에 있는 거
아, 이거 어떻게 할지 모르겠나, 여기는?
도발해서 뺐어요. 됐어. 그럼 됐어. 아니 왜 빼라 했냐면 이거 피용 때문에 보스 데리고 멀리 가.
아, 나 못 써야 되는데, 이거. 이거 여기서 쓰면 안 되는데, 아.
일단 내가 잘못 도발했다 이거는. 됐다.
아, 폭탄 나는데, 이거?
피용 사고는 막았네. 아니, 괜찮아, 괜찮아. 피용 사고는 면했으니까 좋게 봐요. 아까 목적해갖고 이야기해갖고 아마 차단한 것 같아.
이거를.
내가 이야기해갖고.
잠시만.
전발을 할까?
네, 하죠. 시작하죠.
할까요?
예.
네. 여기에 숨으면 되는데. 여기에 벽 있는데.
그러게요.
다음에 이것도 잡아야 되겠네. 야, 이거 딱 오자마자 이거 애드나요. 실에 빠진
아, 그 고통 그거 시전할 때 나나 보네. 나도 나가도 되나, 근데 이거?
왜 맞아요, 아저씨?
아, 나 이거 나가면 애들 하는 거, 아니, 뭐, 리셋된 거 해가지고.
하지 말죠. 그건 맞는 것 같다.
그래, 긴가민가 해가지고.
<laughs> 그거 안 나가기 잘한 것 같아. 그런 말 하니까. 여기 차단 진짜 좀 잘 봐줘. 나 이거 차단 안 센 적이 없어. 씨발. 자, 보기 차단했죠? 다음 이제 매생이밖에 없어.
등뽕 한번. 아, 아니다. 손 들어갔다. 아,
썼으야, 이미. 보축죠? 아, 없네?
없어요? 잡아주셔야 돼요?
네, 없네.
아, 네, 그거 들어갔다.
네.
이게 신망 넣어놨어요?
네, 지금, 와, 불림샷.
뭐 살 수 있어요?
잠시만.
아저씨?
뜰지.
아야, 아야, 아야.
피 맞춰, 피 맞춰, 피 맞춰. 우리라도 맞춥시다.
이쁘게 맞추장.
위로, 위로, 위로.
올라가! 캐 좁다. 어머. 아이템이 안 먹어져.
위로. 화살 맞아요? 강타? 강타 조심. 바닥. 오, 이거 맞으면 안 돼. 다 딜로스야, 이거. 다 딜로스. 제발.
와, 불림딜 오지게 올랐는데? <laughs> 문 열고 달리죠, 그냥?
달리자고요?
어?
아, 전발 뛰고 달리자고요?
아, 그건 아니요, 아니요. 대포에다 다 죽이면 안 돼요? 아니, 지금 말고, 지금 말고.
아, 못 버틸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못 버틸 것 같은데?
요거
예, <gasps> 죄송해요. 머리 못 봤다.
아니, 이거 살릴 수는 있는데, 아, 그냥 하는 말이 저 문 열고 이제 마법사 묶고 대포로 잡으면 안 돼요?
되나? 거기 두 마리도 처음 붙어 있어가지고 빡빡하지 않나요?
전에, 아, 이 폭군 때는 하긴 했는데, 신은 경화는 힘들라나?
차라리, 예.
경화는, 예, 폭군은 저랑 했거든요. 그때 터널 말고. 17단인가, 그때도.
저랑 했다고요?
근데 그거 비슷하게 했어요.
난 그런 거 하는 기억이 없는데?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예.
그럼 해요. 됩니다. <laughs>
화염술사 저 다 나잖아요, 애들.
잠깐만요. 만화 좀 채워. 그러니까 가르쳐줄게요.
두 마리밖에 안 나요? 세 마리 다 나는 거 아닌가?
세 마리 다 나고 관측병 나는데 내가 화염술사라 눈뽕 갈 거예요.
예.
그래서 대포 타갖고 대포 쏘면 돼요.
아,
대포 쏘는 거는
오케이, 오케이. 이따 가봅시다.
불림이 드세요. 불림밖에 없다. 그래 묶어서 잡으면 됐네.
아, 정 안 되면은 그 전발 자리 가가지고 전발 하자.
매생이님은 대포 근처 모노게 밀고 난리 치시면 되고.
네.
갑시다. 그리고 폭탄 있죠. 폭탄 한 명을 그걸 좀 빨리 빼갖고 앞으로 빼세요. 폭탄. 저 수류탄 저 벽에 절대 쏘지 마요.
예.
예, 그거 앞으로 좀 빼요. 그 다음 됐습니다. 폭탄 쏴요. 폭탄 설치됐으면. 벽만 안 쏘면 돼.
아, 이렇게.
이래, 이렇게. 이러면 이제 다 잡으니까. 어글만 잡아주고
예.
계속 이렇게. 이거 오는 거 스턴 넣고 막아야 돼. 못 오게 막아야 돼.
완전병 멀리 있는 것부터 잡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네.
네, 요거는 저희가 뭐 잡아도 되고.
대상이 없습니다.
잘 되네.
이렇게, 이거 기억 안 나요?
네.
저 트롤 나랑 같이 했었는데.
이렇게 한 적 없어요. 이렇게 한 적 없어요.
없어, 없어.
한 번도 없어요.
그럼 어쩔 수 없지.
저 뒤에 있는 거부터, 뒤에 있는 거부터. 오케이.
요거 이제 앞에, 이거 폭탄을 앞으로 좀 놔둬야 돼.
아, 이거 뒤에, 아니 이거 먼저 가서 기다려야 돼요.
왜, 아, 같이 묶는 거 아니었어요?
이런 거 다. 무조건.
아,
팽이 입장에서 기다리는 게 편해요.
아, 그렇구나. 저
이거 어글 절대 못 잡아요. 이거 존나 세가지고 이게.
술통 때문에. 요거 본섬 디오거든요? 이제.
예. 이게 너무 세가지고.
스턴 지원 좀 해줘야 되는데, 나무나 스턴이나 막 지원하세요. 대포 쏴요. 굴리면 계속. 한 마리라도 전체 맞추면 되니까, 천천히. 근데 살려줘. 굴림 맞는 거 heal up 해줄게.
너무 멀리 있습니다.
고기 잠깐 비켜봐요.
네.
아, 안 되구나. 눈뽕 넣을게. 안, 씨, 안 된다.
아, 유도
<laughs> 너무 빨리.
<coughs> 써주세요, 유도.
이 벽에 쏘면 안 돼? <laughs> 되게 어렵다. 됐어, 가요. 대포 너무 짱짱맨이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이게 무조건 어글을 진짜 잡기 힘들어서.
아, 그게 그러면 다음에 술통을 트럴님이 해줘요.
예.
술통 저걸 앞으로 밀어야 돼갖고 같이 오기 전에.
오.
아, 잠깐 이거 이거 내 굴림 살려줘.
아, 내가 이거 지금 어글 안 잡았. 늦게 잡았다.
굴림 전발될까요? 매생님?
네.
위에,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나무 정령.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내 실수다. 아이씨, 좀 더 봐야 되는데. 오, 이거는 원래 보충 넣어야 되는 건데.
한 명 정도. 아니, 이거 도축 말씀 콜 하셨으면은, 예, 콜 했을 텐데.
퍼센트 완벽하거든. 내가 까먹었어. 대화한다고 방금.
악사라서 딱이다, 이거 진짜. 더 좋다, 악사라서.
이게 제일 좋은 퍼센트로 알고 있어.
예.
조던 들고 뛰라고?
<laughs> 아, 그거는 저번에 하셨었어요.
네. 저 들고,
말씀 돼가지고.
예, 해줘. 계속 연습하세요. 들고 뛰라, 들고 뛰라. <laughs> 대상 걸리면 막 버리고. 아, 지금 조심하세요, 그거. 나 들고 힐하는 거 연습하고 있는 중이긴 한데. <laughs> 저도 봐라. 뭐 입에서 가슴에서 뱉는데.
이거 위코라가 있어야 되겠다. 아, 항상 불림 위코라 안 쓰구나, 불림.
어, 진짜요?
예, 불림 위코라 안 써요.
불 이퀄 안 써요?
예, 투기장 하는 분들 안 씁니다. 나 그 신기했어. 아, 실수했다. 아, 이거 위코라가 없으니 누가 도화선인지 알 수가 없어. 난 내가 도화선인 걸 내가 너무 늦게 알았다.
도화선 알려드릴게요.
이거 봐.
순유.
이래, 네, 요렇게, 이게, 애도는 깔면 이래 아는데, 위코라로.
아니, 비계기에서 떠는데? 누가 대상인지?
비기기 미리 떠요? 비기그?
미리는 안 뜨고요.
걸린 이제 술통을 버려야 되니까, 들고 있는 사람이.
예. 아, 그쵸. 대상 그러면 그거 봐야지 뭐. 대상의 대상 봐야지 뭐.
아, 맞네. 그게 있었네. 아날로그한 방법. 왜 난 몰랐지? 기계에 너무 문명이 받아들이고 있네.
스머스 셌다. 되게 잘 됐다 이거.
이뻐요. 피웅, 진짜 개미, 약간의 그 사고 말고는.
연금 부탁드릴게요. 여기 저 모여있게요.
데스란,
힐러 따라오세요.
저희. 둘 다 아탈, 자유지대, 이 세 개는 정말 쉬운 돌이다. 이제는 옛날 아탈 둘 다 정말 무서웠네.
와, 진짜 잘했으면 이상도 했겠다.
네, 클리어.
이렇게 죽을게요.
죽으세요. 어,
한 1분 모자르다.
이거 자리 정해드릴게요. 님들 딜하는데 힘들어하더라 맨날. 매생님 맨날 보니까 여기 올라가더만요. 매생님 저 위에 올라가고 불림 별에 계시고 악사 X.
아, 멀리 가냐 저거.
아, 이거 갈매기 잡아야 되는데. 갈매기 피토하면 이거 피용인데? 아이가? 아니네.
아니, 그건 아닐 거야.
이제 아니네. 이제는 아니네.
2, 1.
블러드 올리고 가죠.
제가 올릴게요.
네. 매생님 원 생겼을 때 악사랑 겹쳐서 그 원 같이 맞지 마세요. 그것만 조심하죠.
네.
1번.
근데 이게 신전 처음 왔을 때 되게 무서웠는데. 악사 있는데 그냥 악사 안 쓰고?
응?
그래. 뭐 딱히 중요한 건 아니네.
네.
폭군 때야 뭐 필요하죠. 지인아 있어요. 보축 있어요.
네.
뭐 하기사 트럼프 있어. <laughs>
아, 이거 진짜 너무 안 좋았어, 지금. <coughs> 괜찮아.
보축 지원.
감사해요, 그다음에 돌아오시면 돼요.
빨리 보축 써요?
무적? 아, 무적 있어. 무적이어도 이거 게이지는 차네.
스턴은 안 걸려. 다 차도.
아,
보축 쓴 상태에서 무빙돼요.
어, 그런 기능이.
게이지 다 차도. 그래서 스턴 때 스턴은 다 보축 다 풀린다 보면 될 것 같은데. 야, 17단에 비하면 너무 쉽다.
빰.
저희 마지막 저거 한 마리 쏘고 치우자.
네.
그리고 그때 17단은 그거였잖아요. <laughs> 폭군이었잖아요.
예. 그 폭군이긴 한데 너무 차이나.
어둠의 여왕께서 기뻐하시
아니, 제가 저 힘들어 죽잖아.
감독권의 열쇠를 손에 넣어 이제 우리 요원들을 풀어주고 이들을 활용해 전선을
진짜 힘들었는데. 저 위에 친구 쏠 건가 봐요, 불리면.
네.
보강할 수 있다.
그냥 거글만 잡고 계시면 될까요? 턴만 넣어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세스라리스 17단? 올라갈 돌은 맞네.
세스 17이면 할만.